울산시가 시민단체 대표 100명과 함께 한국조선해양 본사 울산 존치를 촉구하는 범시민 비상대책회의를 열고 결의를 다졌습니다.
울산시의회도 울산 존치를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하면서 힘을 보탰는데요.
네, 내일은 또 대규모 시민 총궐기대회도 열립니다. 김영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산시가 한국조선해양 본사의 울산 존치를 위한 구군단체장 확대 비상회의에 이어 오늘은 범시민 비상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국민운동단체와 시민경제문화단체 등 시민단체 대표 100명이 참석했습니다. 울산시민은 현대중공업을 보내지 않을 권리가 있다와 현대중공업의 결단을 촉구한다는 내용의 구호 퍼즐 맞추기 퍼포먼스도 진행됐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이 자리에서 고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의 정신과 혼을 이어나갈 것을 현대중공업에 촉구했습니다.
정주영 회장님이 살아계시다면 절대로 이렇게 울산 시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현대중공업을 중앙에 서울에 옮길 생각을 안 하실 거다.
또 반세기 동안 각종 지원과 희생을 아끼지 않은 울산을 고려하지 않고 한국조선해양본사를 서울로 가져가는 것은 있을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동안 희생해온 수많은 노동자들에 대해서도 아무런 설명이 없는, 그래서 그렇게 보낼 수는 없다. 그런 권리가 울산 시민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울산시의회도 한국조선해양본사의 울산 존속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22명 전체 의원 찬성으로 채택하면서 울산시에 힘을 보탰습니다.
현대중공업이 추진하는 물적 분할이 현대중공업 노동자와 지역경제에 얼마나 큰 악영향을 미치는지 경영진은 직시해야 합니다.
울산시는 내일 오후 4시 롯데백화점 광장에서 시민 3천여 명이 참여하는 대규모 시민 총궐기 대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걸기대회에서는 지역 주요 인사들이 시민의 열망과 결의를 대변하는 의미로 삭발 퍼포먼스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울산시는 주주총회가 열리는 31일까지 반발 수위를 계속 높여나갈 방침입니다. JCN 뉴스 김영환입니다.